여러분 즐거우세요? 네! 아까 영상 어땠어요? 홀딱해요? <laughs> 혼자 고생 많이 했는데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아무튼 편집당했어요. 너무 까불어가지고. <laughs> 아무튼 다음 순서. 근데 사실상 경매가 생각했던 것보다 저는 많이 잘 된 것 같습니다. 저는 원래 뭐 경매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10,000원, 20,000원 막 이렇게 판매하는 건 줄 알았는데 이렇게 반값으로 판매를 하는데 그거보다 더 많이 다들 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정말 좋은 일에 쓰는 거니까 여러분 이렇게 믿고 또 저희 숙행쇼에서 좋은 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 순서는 제가 얼마 전에 했던 프로그램이죠. 조금 됐네요. 이제 트로트 X라는 프로그램에서 함께 했던 친구들과 여러분들과 즐거운 무대 꾸며볼 텐데요. 첫 번째 순서로 정말 소울이 충만한 저는 fireball 친구 장원기 씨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fireball 친구 나왔어요. 네, 들려드릴 곡은 소울치킨이라는 곡인데.